갑자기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빨리 나가고 싶다. 별 생각 없이 왔는데 비행기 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다웠어. 건물들이나 이런 게. 5시인데 아직 아무것도 못 먹었단 말이죠. 여기 좀 걷다가 그냥 김치찌개 먹으러 가겠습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좋다. <clears throat> 몰타가 보니까 면적은 강화도 정도 크기밖에 안 된다고 하고 인구도 50만이 안 된대요. 건물들이 약간 모로코나 튀니지 이런 데 있을 법한 건물들 느낌인데 가보진 않았지만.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하나 먹을까? 여기 물가가 어떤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다. 아이스크림. 아, 초등학교 때 이거 500원, 300원, 500원 이렇게 팔았는데. 지금. 아, 이건 슬러시가 아니지. 맛은 있다. 진짜 어디 저기 중동 국가 온 것 같아. 막 이스라엘 이런데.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 여기. 진짜. 여기서 목욕을 어떻게 하라는 건지. 와, 쓰레기통. 누가 눈을 하나 떼갔네. 한국 사람 알겠지? 와.
How is it?
아, yeah, perfect.
Thank you. Enjoy.
Thank you.
체코 갔을 때도 걸려있던데 약간 우크라이나 지지하는. 와, 이거 태풍급인데? 아, 딱 이 바닷가에서 먹는 맥주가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Is it okay if I just have a beer without any ordering first?
So for beer, you can take only this part. Drinks is only that. Inside and balcony is for food.
Ah, okay, I will sit here.
No, you can take.
몰타의 수도인 발레타로 갑니다. 항상 혼자 여행할 때 계속 호스텔만 쓰는데 호스텔은 좀 적응이 안 되네 진짜. 아, 그리고 여기 드라이기가 없어서 머리도 못 말렸어 지금. 뭐 많이 다니려면 뭐 숙박비라도 아껴야지. 도시 자체가 요새야 요새. 아, 진짜 날씨 너무 좋고. 말이 있어, 말. 여기 와. 와. 진짜 아이슬란드 이후로 뭔가 이런 경관을 보고 감탄하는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
All Ascaris Okay.
Ah, floating battery.
€3.
3유로 내고 와. 와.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 와. 이게 약간
Made of bronze, and you put all the chemicals and you mix them with a spoon. Yeah.
Fondazzjoni Wirt Artna, the Malta Heritage Trust.
Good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이게 성요한 예배당인가 보다. Rabbit, dish, right?
Rabbit, yes.
Okay, I'll take this one.
Like that one, okay?
And do you guys have a draft beer? No.
No, but it's okay.
고기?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도끼랑 뭐 감자랑. 가보자, 빠이 마을. 와, 바다 이
He lives. He has a
아, 그리고 오늘은 물도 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따뜻한 물이 안 나와가지고, 와, 진짜 훈련소 이후로 처음으로 찬물 샤워했네 진짜. 아주 유명한 블루라군이라는 spot이 있고, 아, 근데 여기는 진짜 날씨가 뭐 밤에 나오든 아침에 나오든 언제 나오든 다 이렇게 한결 같아가지고 기온이 이건 것 같은데.
You can't go to bed without a cup of tea. Me.
Beer?
Draft, no, all bottled or cans.
이탈리아에서도 안 먹는 파스타를 몰타에서 먹네. Pineapple juice with alcohol.
Without alcohol.
With.
With alcohol.
Yeah.
You from Korea?
Yeah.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If you want to drink again, it's €5.
A refill.
Refill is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Have a nice day. 감사합니다.
와, 세다. 오, 술을 좀 많이 넣었는데? 아, 취한다. Hello. Hello. 이게 약간 여기 특징인가 보다. 그 브라운섬 맨키로 이렇게 캐리어 끌고 다니다가 일찍 공항 갈까 생각했는데 다행히 맡아준다 해가지고.
아, 좋다.